아, 그리고 박강현 씨도 준비 중인 뮤지컬 소개 좀 부탁드려요. 이왕 이렇게, 예.
네. 뮤지컬 웃는 남자라고요. 저희 것도 이렇게 올 하반기 기대작으로 네, 준비하고 있는 어떤 작품인데 일단 오페라 극장에서 7월 8일 프리뷰부터 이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블루스퀘어로 옮겨서 또 해요.
예. 네. 또 해요?
10월 또 말까지 하니까요.
아, 그럼 오랫동안, 예.
네, 시간 되시면 많이 보러 와주세요.
여기는 박효신 씨하고 엑소 수호 씨가 또 함께
네.
네.
네, 그럼요.
합니다. 예.
이제 박효신 형님이랑 이제 수호 씨 티켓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구하기가 힘들 거예요.
못 구해요.
제 거를 이제 <laughs> 보러 오시면 됩니다.
예.
네.
<laughs> 아니, 근데 예전에 박강현 씨가 박효신 씨 좋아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어디서 얘기를 한 적은 없는데, 원래 효신 형님 노래를 되게 좋아해서, 네.
원래 좋아했어요. 좋아했어요. 근데 실제로 이렇게 연습할 때 만나니까 어땠나요?
역시나 음악 대장이더라고요.
느껴져요?
네.
그걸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. 또 팬의 입장에 있다가 음악을 그냥 귀로만 듣다가 사실은 예.
맞아요. 그 귀로만 듣다가 앞에서 하시는 걸 보니까 확실히 역시 프로는 프로구나.
연기를 잘하거든요. 이 표정이나 이런 것도 너무 잘하거든요.
형님이 되게 섬세하게 이거를
아, 맞아요, 맞아요.
박효신 씨 엄청 섬세해요.
되게, 예, 맞아요.
섬세.
예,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소리로 듣는 것보다 표정까지 같이 보시면 너무 그 디테일한 감정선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.
네, 어쨌든 형 거는 티켓 구하기가 힘드니까요.
네, 박강현 씨 거를 여러분 강현으로 검색 부탁드립니다.
박효신 말고 박 아.
박강현으로, 박강현으로.
강연.
친구들도 그러더라고요. 그 효신 형님 거 보겠다고 제 거 안 보고.
네, 네. 아니에요. 우리 박강현 씨 또 봐야죠. 예, 뮤지컬계 아이돌인데 꼭,
네.
아이돌입니다.
예, 그럼요. 웃는 남자 여러분 많이 많이 검색해.